엄마가 오셔서 잡음이 좀 들릴 수 있습니다. 이야! 엄마 고마워. 엄마가 선풍기를 켜주고 가셨습니다. 포카 포장하면서 이런 슬리브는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. 슬리브, 이런 슬리브는 더 써볼게요. 이거 막 다루다가 깨지는 분들도 있을 것 같, 있는 것 같던데 저는 막 다루지 않아요. 저는 그냥 쇼츠로 올리고 싶을 뿐 막, 막 다루지 않습니다. 얘가 자꾸 떨어지니까 여기다 둘게요. 여러분, 저 테무에서 인덱스 주문할 건데 테무깡을 테무를 언제 시킬지 몰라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웬만하면 내, 오늘이나 내일 시키려고 해요. 지금 찍찍이가 여기 붙어 있어요.
이번에 줄 친구는 윤주라는 친구예요. 윤주, 윤주 이름을 알렸지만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윤주 기분 나빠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저번, 시, 저번 영상에도 리즈랑, 리즈와 가을이를 포포했었는데, 리즈 가을이 포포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리즈 가을이를 할 거예요. 리즈 가을이 말고는 포포할 게 없습니다. 다 좋아하는 멤버들이어서, 멤버들이기 때문이에요. 여기에 리즈를 넣어줄 거예요. 두면 다, 이, 두면 다 나와볼게요. 이게 좋을까요? 아니면 이게 좋을까요? 이게 좋을, 이게 좋다. 넣지도 않고선 결정! 히히. 엠비티아이가 저는 E인데 되게 소심해요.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수도 라고 느끼겠지만 저는 소심해요. 활발하기도 하고 소심하기도 한 편이에요. 뭐, 손톱이 닿았어. 살이. 피가 나고 있어요.
요즘에 문구점에도 벨보아가 팔아서 너무너무 좋아요. 제가 친구한테 포카 양도하는 걸 되게 되게 좋아해요. 포카 포장 자체를 좋아해서 포카 포장하고 정리하는 것도 힘들, 별로 안 힘들어요. 물론 힘들긴 힘들지만 별로 안 힘들어요. 힘든 거는 힘드냐면 쓰레기가 <laughs> 너무 많이 나와요. 너무 즐거워요, 포카 포장이. 여러분, 저 계속 무채색으로 할까요? 아니면 벨보아를 핑크색으로 바꿀까요? 여러분이 추천해주세요. 탑로더를 한 개 안 넣네요. 투명 탑로더에 넣어줄게요. 작은 탑로더. 작은 탑로더도 몇 개 없어요. 작은 포카가 몇 개 없어서 작은 탑로더가 몇 개 없어요. 아, 아니구나. 작은 탑로더는 많은데 작은 포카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는 문구는 안녕지만 교환할 예정이에요. 쓰레기가 나왔는데 영상을 자주 못 올릴 것 같죠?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. 남자친구들이, 저희 반 남자애들이 자꾸 제 영상을 봐서 뭔가 부담스러워요. 빅디라는 유튜버를 아시나요? 빅디라는 유튜버는 저와 친구입니다. 실친입니다. 빅디는 지금 현재 회장이므로 본명은 못 알려줄 것 같아요. 빅디한테 물어볼게요. 쨈프로민영의 빅디의 본명을 알려줘도 되냐고요. 콜라보를 하고 싶어요, 빅디와. 저와 빅디는 아주 친해요. 남들은, 남들도 다 친하게 보아요. 어떤 언니가 준 거예요.
지금까지 영상은 다 나왔는데 지금까지 요런 거의 포카 포장을 해봤어요. 안녕.